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칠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같은 주제들이 계속 반복되어 나와서 어, 차례대로 하, 이렇게 순서를 요약하게 하게 되면 계속 반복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어, 오늘 이 본문을 조금 요약부터 해서 핵심을 찾는 것보다는 어, 여기에 나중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타이틀이 이제 쉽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만이 지존자로 알려지게 하소서 학원 대충의 핵심을 요약을 하게 되면 이걸 가지고 이제 전체에 대해서 어, 우선 이게 대상은요, 악인의 행동이, 악인에 대해서 있고요, 어, 시인이 있고요. 그럼 악인의 속에서도 악인의 행동이 있고 목적이 있죠. 그리고 시인은 그 반응이 있고 목표가 있어요. 네. 이게 뭐 조치라 그럴까요? 조치, 조치, 행동이라니까요. 하나님이죠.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이게 일 절을 보면은 이제 아, 이게 하나님이 잠잠하지 않기를 하는 것도 쭉 한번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 절은 어, 원수들이 그 서로 관계를 꾀하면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뭐냐면은 이스라엘의 이름이 기억되지 않도록, 아, 이거는 이제 없어지도록 하는 거죠. 이스라엘 존재를 없애니까 행동은 뭡니까? 어, 주의 백성을 치려고 의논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치려고 동맹하면서, 동맹하면서 이제 오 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음, 이게 조치는 어떤 사람들 같이 미디안, 그 다음에는 그 야빈, 뭐 이런 사람들, 또 그 다음에 세바, 뭐 살문나 이런 것과 같이 하기를, 예, 과거 역사에 반복되는 것이요. 예. 근데 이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우리의 하나님 목장을 이렇게 말하는 행동이요. 음, 자신들의 목장으로 하나님의 목장을 바꾸려 함. 예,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이 조치가 금불 같고 지푸라기, 지푸라기처럼 바람에 날려가기를 그렇게, 그 불도 마찬가지죠. 그 폭풍으로 두렵게 하소서, 이런 같은 의미일 것 같고요. 수치가 가득하여 어, 수치가 수치롭게 수치 어, 수, 수치를 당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어, 그 여호와 이름 하신 주만 진짜 어떻게 해요? 목표가 음, 하나님만이 세계의 지존자임을 알게 하소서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조치가 여기서 이걸 다시 이제 전체를 조금 더 요약하자면은 하나님이 잠잠하지 하나님이 행하시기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어떻게 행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행하는 것들이 되겠죠. 에, 그러면 악인의 행동은 이것들은 이제 연합, 연합이죠. 연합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여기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이름이 지적되지 않기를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세상에, 요게 조금 더 첨가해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 두 개가 이제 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문이 이제 이렇게 전체를 조합하고 나면은 어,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한번 적어봅니다. 생각. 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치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생각지 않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모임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음, 하나님의 진리가 오직 유일한 가치임을 드러내려고 하는 시인의 소망이다 라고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어, 뭐 <clears throat> 오늘 그 세상에는 뭐 우크라이나 사태, 어, 전쟁, 전쟁이나 안 그러면 미국의 오늘 낙태 문제, 낙태 이런 것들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왈가왈부 어, 어, 많은 변론들이 있지요. 이런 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제 그, 음, 하나님의 진리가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사랑이 사랑이 또 은혜가 증거되도록 오늘 작은 삶을 사-, 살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로움을 알게 하고 싶다. 이게 이제 시인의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그냥, 어, 이 본문은, 어, 하나님이, 하나님을 언제나 드러내려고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작은 삶을 살고 또 그것을 기대하는 그런 시인의 노래라고 봅니다. 그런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